간다고.
음.
난 오늘 가.
아니야, 아직 안 가. 오늘 안 가.
응?
엄마 옆에 있을게. 내가 누구야?
어?
내가 누구야?
뭐?
내가 누구냐고.
뭐, 네가 막댕이야, 막댕이만
시수지, 시수.
쓰기 것도 그다음에 막댕이지.
그래. 잘 못 알아보겠어?
몰라.
늙었어?
안 늙었어.
또 이뻐졌어?
이뻐도. 언제가?
아니, 안 가. 한참 있다.
가지마.
아, 안 갈게.
좀 할게 댕겨?
어, 그럼. 회사 다니지.
어?
아, 회사 다니지. 무슨 학교를 다녀.
아이고, 이렇게 컸어. 기가 막히네.
<laughs> 엄마 얼굴 좋아졌네. 검은 머리가, 머리가 다 까매졌어.
늙었지?
어?
늙었어.
안 늙었어.
언제 왔어?
지금 왔지.
아이고, 아, 안 보이네.
모르겠어.
가야, 여기서 가자, 가지마.
응, 가지 말까?
나와서,
어, 알았어, 그러면.
타기했다.
어.